안녕하세요, 피에스입니다. 신규 챔피언 스몰더가 출시 직후 상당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lol.ps에서는 당연 출시되자마자 검색어 일 위로 올라갔으며 픽률은 오늘을 기준으로 이십 퍼센트를 훌쩍 넘겼습니다. 승률도 사십오 퍼센트 정도라면 신챔프 치고 상당히 높은 성적이죠. 굉장히 직관적인 skill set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적응하는 데에도 훨씬 수월했던 게 주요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build나 플레이 스타일의 최적화에는 당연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죠. 오늘은 원래라면 스몰더의 사용법 위주로 리뷰를 하는 게 순서겠으나 지표를 좀 더 끌어올릴 수 있는 새로운 접근법 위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build 이동이 일어난다면 지금보다 훨씬 더 지표가 좋아질 것 같거든요. 우선 간단하게 스몰더의 승리 방정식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이가와 비슷한 승리 패턴, 그런데 이즈리얼 같은 느낌을 녹여내었다, 이렇게 한 문장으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passive가 결국 핵심인데요. stack을 쌓는 게 기본 스타일이고 stack은 스킬로 적을 처치하거나 챔피언을 맞췄을 때 일 stack씩 쌓입니다. 이십오 stack일 때 Q스킬이 범위 피해로 바뀌고요. 백이십오 stack일 때 아펠의 화염포처럼 업그레이드 되고요. 이백이십오 stack일 때 최대 체력 비례 고정 피해가 생기고 처형 효과가 생기게 되죠. 또한 Q는 스킬 cool time이 짧은 편이며 올인 효과도 달고 있습니다. 나머지 스킬들을 빠르게 리뷰하자면 W는 코그모 E 스킬과 비슷하고요. E 스킬은 일 점 이오 초 동안 지형 무시를 하고 날아다니며 체력 낮은 적을 자동 targeting, 궁극기는 판테온 궁극기와 비슷한 궤적으로 어미가 날아와 물리 피해를 주고 본인은 맞으면 체력 회복을 합니다. 스킬들이 정말 단순해요. 읽는 그대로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다시 스몰더의 승리 방정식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결국 스몰더는 stack을 최대한 빠르게 많이 쌓아서 후반 carry를 하는 챔피언입니다. 이게 구조적으로 아예 그렇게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초반 라인전을 힘들게 설계를 해놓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우솔의 power curve도 같이 띄워두었는데요. 보시면 정말 비슷하게 저점을 찍고 후반에 반등하는 그래프를 그리고 있죠. 신챔프임에도 불구하고 후반에 고점이 정상적으로 찍히고 있다는 점으로 보아 챔피언 자체의 체급은 그래도 충분하지 않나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스몰더에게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일까요? 초반에 최대한 안 터지게 만드는 방법을 찾는 것입니다. 다시 스몰더의 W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기본 피해량이 칠십 스타트, 삼 렙 정도면 백십으로 올라가고 에이디 계수와 에이피 계수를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폭발 피해량이란 상대 챔피언에게 적중시켰을 때 폭발 데미 들어가게 되는데 이때 에이피 계수가 또 영 점 육오 붙어있죠. 그리고 stack을 많이 쌓으면 폭발 데미지가 더 들어가는 구조입니다. 일반적으로는 Q스킬이 메인 스킬이니 일 레벨에도 Q를 찍고 이후 Q선마를 하는 흐름으로 자연스레 자리를 잡았으나 Q스킬과 같이 놓고 보면 결국 라인 clear를 편안하게 하겠다는 입장에선 W 쪽의 value가 좀 더 좋은 게 아니냐라는 생각이 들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스킬을 자주 돌릴 수 있게, 그리고 W의 데미지를 더 올려주기 위해 도란링 스타트를 하는 경우가 생기게 된 것이죠. 실제로 스타트 아이템 쪽 지표는 이미 차이가 확 벌어졌습니다. 도란링 스타트를 했을 때 훨씬 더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으며 스몰더 출시 직후에 비해 빠르게 선택률이 올라가고 있기도 하죠. 그리고 이런 차이 때문에 일 렙에 Q를 찍냐 W를 찍냐에 따라서도 지표가 확 차이 나고 있습니다. 데이터를 보시면 일 렙 Q를 찍었을 때 승률과 일 렙 W를 찍었을 때 승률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벌어져 있죠.
누가 봐도 이거 W를 일 렙에 찍어야겠는데 생각이 들 정도로요. 그리고 이는 일 렙 W를 찍은 스몰더의 인게임을 보시면 바로 빌드를 바꿔야겠구나 생각이 들게 됩니다. 라인이 도착하자마자 스몰더가 챔피언과 원거리 미니언을 상대로 W를 씁니다. 원거리 미니언이 순식간에 반피, 그리고 챔피언 역시 꽤나 압박을 느낄 정도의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선push 주도권이 중요한 저렙 싸움에서 스몰더의 W 강점은 상당하죠. 단 도란링 스타트에 W를 우선한 스몰더의 경우 원딜이라 생각하고 플레이하는 것이 아니라 에이디 스킬 딜러라 생각을 하고 플레이하는 것이 좋습니다. 나 좀 센 거 같은데? 하고 맞딜로 갔다간 원래 챔피언 설계상 밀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전 이 스킬로 유성까지 쓰며 라인전 견제하던 미포처럼 W를 중심으로 계속 갉아먹는, 그리고 라인을 계속 밀어넣는 식으로 초반 스몰더를 사용하시고 그러면서 스택을 꾸준히 쌓는 방향으로 플레이 스타일을 딱 잡는 게 좋습니다. 삼 렙이 되면 이 스킬도 배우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갱 회피도 가능해지거든요. 지형을 무시하고 날 수 있다는 점은 꽤나 매력적인 도주기입니다. 그리고 W에는 일 점 오 초 동안 둔화도 있기 때문에 포지션만 잘 잡는다면 생각보다도 쾌적하게 라인전 단계를 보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사 레벨 이후에는 어떻게 스킬을 찍어야 할지 다시 데이터를 보겠습니다. 아직 한국 서버를 기준으로는 표본수가 좀 적어서 좀 더 관찰을 해야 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만 그래도 눈에 들어오는 건 W를 삼 렙까지 빨리 찍어주는 방향입니다. 제가 전 세계로 넓혀서 데이터를 추가로 확인하였을 때에도 이 경향은 유지가 되고 있었는데요. 전 세계 에메랄드 이상 기준 더블유큐이를 찍고 이후 큐큐를 찍는 경우가 이천오백 판 정도의 승률 사십칠 점 칠 퍼센트, 더블유큐이를 찍고 이후 더블유더블유를 찍는 경우가 천오십 판 정도의 승률 오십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보통은 더블유 삼 렙까지만 찍고 이후 Q선마를 하는 쪽으로 가닥이 잡혀있죠. 이는 이십오 스택 타이밍과 어느 정도 관련이 있습니다. 이십오 스택이 되면 Q스킬이 범위 피해로 바뀝니다. 제가 관전을 여러 판 해본 결과 보통 이십오 스택은 오 렙을 찍었을 때 무난히 달성을 하고요. 즉 이십오 스택을 채우기 전까진 W의 value를 최대한 끌어올려 라인 푸시력을 챙기고 이후 이십오 스택과 함께 Q스킬의 value를 같이 올려나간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일 렙에 W 찍기, 더블유 삼 렙 후 Q선마하기, 여기까지 데이터를 통해 확신을 얻으셨겠죠. 여기에 탄력을 더할 나머지 세팅들도 마저 보겠습니다. 룬은 유성이 가장 데이터가 좋습니다. 앞에서 이야기한 유성 미포와 어찌 보면 비슷한 접근입니다. 유성까지 채용했을 때 일 렙부터 넣을 수 있는 압박의 정도가 확실히 다르거든요. 애매한 건 오히려 독이니까요. 세부적인 룬 데이터를 뜯어보면요. 우선 스킬을 많이 돌려야 하기 때문에 마순팔이 필수이고 주문 작렬까지도 고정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우리가 마음 먹었듯 더블유 삼 렙 빌드의 강점을 이어가기 위해 절대 집중까지도 들어줍니다. 한국 섭 기준으로는 스킬 가속을 제공하는 깨달음의 데이터도 좋았으나 전 세계로 넓혀보았을 땐 절대 집중과 비슷한 수치였습니다. 이는 플레이를 해보면서 조정하시면 되겠네요. 서브룬으로는 영감 쪽이 아무래도 무난하죠. 우통을 고정적으로 올려주고 신발이나 비스킷 중 취향껏 골라가시면 되겠습니다.
능력치 파편도 중요합니다. 특히 첫 번째 줄이 많이 헷갈리실 텐데요. W 중심의 스몰더를 모를 경우 공속 파편을 보통 고르게 됩니다. 전세계 기준 선택률 구십 퍼센트, 승률 사십사 점 사 퍼센트를 기록 중이었습니다. W 중심 빌드를 좀 아는 사람들은 적응형 능력치 두 개를 올리는 쪽에 먼저 접근을 하게 됩니다. 전세계 기준 선택률 칠 퍼센트, 승률 사십육 점 육 퍼센트였습니다. 그리고 스킬 가속을 고르는 경우는 선택률 이 점 팔 퍼센트, 승률 사십구 점 사 퍼센트였습니다. 한국으로 좁혀도 전세계로 넓혀도 스몰더에겐 스킬 가속 파편의 가치가 상당히 높은 편이죠. 데이터상으로는 스킬 가속, 적응형 능력치, 그리고 고정 체력을 고르시는 게 좋겠습니다. 스킬 가속 팔이면 일 레벨 W 쿨타임을 일 초 정도 줄여줄 수 있습니다. 다음, 인장의 채용 여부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W 중심 빌드를 더 강력하게 굴려나가기 위해 첫 귀환의 인장을 구매하는 방식도 연구되고 있습니다. 삼백오십 골드로 주문력을 더 얻고 적응형 능력치도 완전히 주문력 쪽으로 굳히는 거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구매할 만합니다. 다음은 전세계 에메랄드 이상 구간 기준 십 분 전 구매한 아이템들의 지표입니다. 핵심 아이템인 광휘의 검이 나왔을 때 지표와 암흑의 인장 지표가 거의 비슷합니다. 콜필드보다는 더 높죠. 암흑 인장 때문에 발생한 삼백오십 골드 정도의 메인 빌드 올리는 속도 뒤처짐을 마법의 신발을 채택하여 커버하는 것도 방법이라면 방법이겠네요. 단 첫 귀환에 광휘의 검이 뽑힌다면 당연 광휘의 검으로 바로 테크 타고 코어 쭉쭉 뽑으시면 되겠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일 렙은 무조건 W를 찍는다. 유성의 도란링 스타트를 하여 라인 푸시 주도권을 가져오는데 집중한다. 더블유 큐 이 순으로 찍은 뒤 W를 두 개 마저 찍어 오 레벨에 이십오 스택을 달성한다. 이후 Q 선마를 한다. 맞딜은 생각보다 약하니 W를 중심으로 갉아먹는다 생각을 한다. 첫 귀환에는 인장 구입도 고려를 해라. 능력치 파편은 스킬 가속, 적응형 능력치, 고정 체력을 선택한다. 초반 전략이 정리가 되었으니 코어 아이템 쪽 간단히 짚어보겠습니다. 앞에서 이야기 드렸듯 광휘의 검 쓰기가 좋은 챔피언입니다. 다음 패치 정수의 버프도 예정되어 있으니 일 코어는 정수의 약탈자를 그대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어로는 나보리가 가장 많은 선택을 받고 있습니다. 스킬을 자주 돌려줘야 하기 때문인데요. 대신 데이터를 보시면 고연포의 지표가 툭 튀어나와 있습니다. 이는 삼 코어 데이터로 넘어가도 고연포가 스몰더와 더 잘 맞는다 볼 수 있죠. 전세계 데이터로 넓혀서 제가 확인을 해보았을 때에도 코어 순서 상관없이 가장 스몰더에게 높은 승률을 제공하는 아이템은 극후반 아이템인 시미터나 가엔 두 개를 제외하고요, 고연포였습니다. 결국 이속 증가도 도움을 주고 중후반 value가 높은 Q스킬의 사거리도 늘려줄 수 있다는 점에서 안정적으로 화력을 뽐내게 도와준다는 게 굉장히 크게 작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Q스킬은 기본 공격 판정이니까요. 그렇기에 순서를 정수, 고연포, 나보리 순으로 가는 것이 어떤가 가설을 세우고 현재 관전을 더 이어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부분은 같이 연구를 해보면 좋을 것 같네요. 실제로 몇몇 프로 선수들은 이미 고연포 채용을 테스트해보고 있기도 하고요. 사실 관전을 실제로 해보면 가장 중요한 게 중반 현자 타임을 어떻게 무난히 넘기느냐입니다. 이때 애매하게 평타 치려다가 죽는 경우를 너무 많이 봤어요. 이걸 염두에 두시고 아이템도 같이 깎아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하나만 더 짚겠습니다. 오늘 계속해서 라인전 중심으로 빌드를 설명드렸잖아요. 이렇게 바꾸면 실제로 라인전 단계가 굉장히 쾌적해집니다. 하지만 기억하셔야 할 것이 스몰더의 가장 큰 문제는, 강조를 제가 또 합니다. 중반 타이밍, 즉 이백이십오 스택을 쌓기 전까지의 현재 타임입니다. 라인전을 수월히 했다고 해서 착각하기 쉬운 게 중반 한타 때 나 강할 것 같다 라는 생각인데요. 생각보다 무기력하게 흘러갈 가능성이 중반에는 높습니다. 스몰더의 근본은 스택형 후반 캐리 챔프라는 것을 잊지 말아주세요. 그래서 고연포 이코어 빌드의 지표가 더 잘 나오고 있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그 타이밍에 스몰더 체급을 알고 굉장히 안정적으로 플레이를 하는 것이죠. 후반에 그렇다고 고연포 value가 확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요. 마지막은 스몰더의 고점인 후반 플레이를 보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극초반 플레이에 집중되어 있는 이유는 극초반은 빌드 개선을 통해 해결할 수 있고 중반은 챔피언 구조적인 설계 때문에 플레이로 커버를 해야 했다면 이백이십오 스택 쌓은 이후에는 그냥 강해집니다. 장로가 되어서 돌아온 느낌이거든요. 심지어 지금 보시면 죽고 난 뒤에도 Q는 남아있어 처형 효과가 연달아 터지고 있습니다. 안 물리는 선에서 Q쿨 돌려주고 앞라인만 살살 때려도 너무 강력한 것이죠. 그래서 후반의 스몰더 쪽 설명은 스몰더에 대한 공략이라기보단 원거리 딜러 유저의 공통의 과제로 넘어간다 생각을 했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의 비중이 낮은 편이네요. 지금 스몰더는 충분히 좋은 상태이고 오히려 향후 밸런스 팀이 W를 중심으로 조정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기도 하니 지금 마음껏 초반 W 중심의 스몰더를 플레이해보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